안녕하세요. 저희는 더블에치 현이입니다.
하루.
드디어 두 번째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먹어볼 음식은 여기 kimchi 요리입니다. kimchi 요리 첫 번째는 여기서 김치전입니다.
오. 김치전!
네, 그리고 여기서는 kimchi 참치찌개.
이거 뭔데요? 우와, 맛있겠다.
오, 그쵸. 오, 그리고 이거는
와, 조심해, 조심해.
우와, 이거는 kimchi 볶음밥이요.
우와.
치즈랑 같이.
오, 맛있겠다.
이따 맛있겠죠?
맛있겠다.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예!
먼저 이 치즈 kimchi 볶음밥 먼저 먹어볼게요. 치즈 봐요.
맛있게 먹어요.
치즈 엄청 많아요. 자, 이렇게 먹을게요.
와, 뭐야. 뭐야. 우와.
와우, 치즈 봐요. 김도 있어요. 와우, I love cheese. 저 진짜 치즈 진짜 좋아해요.
아니?
어, 어, 뜨겁다. 조심, 조심.
어때요?
음, 녹았어. Melt 이거. 이걸로 계란 같이. 어? 계란이. 괜찮아.
맛있다. 맛있겠다.
와, 치즈 진짜 죽어. 와, 와우. 와, 치즈 진짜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죠?
그냥 완전 진짜 끝장났어요. 끝장났어. 와우.
근데 원래 볶음밥이 치즈랑 먹으면 완전 끝장났죠.
짠!
<laughs> 왜, 왜 이렇게 물...
뜨거워요. 음, 음, 음.
맛있어요?
역시 치즈 최고입니다.
응. 어.
와우.
이거 약간 이거 바리에티 쇼에서 어떤 거지?
음, 맞아. 깜식당.
어, 맞아, 맞아. 그 깡식당. 그 피오 만드는 볶음밥.
음, 또 일단 이거 먹고 한, 한 입 더 먹고 다른 것도 먹을게요.
맞죠? 알겠습니다.
김이랑 와 싸서 먹어요.
어, 미쳤어, 미쳤어.
끝장났죠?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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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음,
뭐야, 너무 맛있게 먹었네.
진짜 맛있어. 아, 그리고 이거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우! Flex! 나도 먹고 싶어.
와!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주세요. 치즈 많이 줘.
이거
치즈. 치즈 많이, 치즈도 많이 줘.
치즈도? 치즈. 치즈 이렇게 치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어, 그, 오, 떨어져, 떨어져.
Oh my god. 어, 근데 이거 숟가락이 너무 작아. 먹어요, 피디님. <laughs>
어, 그렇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김, 김도 있어요.
아, 김, 김, 김 줘, 김. 어, 고마워요.
김 맛있어요. 어때요?
음, 미쳤어, 이거.
음, 와우.
감사합니다.
<laughs> 어때요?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음, 음.
진짜 역시 치즈랑 먹으면
어, 진짜 녹아요.
음, 더 먹어요?
입에서. 음.
<laughs> 자, 밥 한 공기만.
음.
아니, 김치찌개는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
음. 공기가 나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더요. 이거는 음, 김치찌개랑 같이 먹을게요. 그럼 김치찌개를 먹어볼까요?
먹읍시다.
네. 음, 참치 김치찌개요.
먹어봅시다. 어, 잠시 들어가요?
네, 맛있겠죠? 이렇게 음, 먹을게요. 와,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어, 따뜻한 밥에서 따뜻한 김치찌개랑 와, 이거 약간 소울푸드죠, 소울푸드. 음, 와.
내가 안 먹어도 느껴. <laughs>
이거 뭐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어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얼마나 맛있게요. 이거 여기 계란이 있는데 계란도 같이 먹을게요. <laughs> 음, 그리고 제가 여기 청양고추도 넣었어요. 제가 매운 음식도 좋아해서. 짠!
짠.
음, 대박. 너무 맛있어. 아,
와, 무조건 아 그렇게 해야 돼.
아, 진짜 드셔보세요. 진짜 진짜. 아, 저는 김치찌개, 김치찌개 사랑해요. 아, 만들기도 쉽고 맛있고.
사랑해요. 너 진짜 이거 아프리카 비제 같다 갑자기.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자, 그럼 마지막으로 김치전 먹을게요. 음, 김치전도 맛있어.
역시.
어떻게 아니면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치즈랑
어, 당연히. 고고!
치즈 조금
<laughs>
이렇게 위에 치즈 올리고,
올려.
별빛이 내린다.
음, 그리고 김치가 제가 직접 담갔어요.
오, 멋있다, 멋있다.
맛있죠? 그리고 전이라는 음식은 우리 인도네시아에서 음, 비교하면은 음, 약간 bakwan 같아요. bakwan, you know? bakwan.
와, 야채 많이 들어가는 거?
응? 음, 맞죠.
야채 많이 들어.
그리고 원래 전 먹으면은 막걸리랑 꼭 마셔요.
막걸리 한 잔.
그리고 비 내리는 날에서
빨리 한.
비가 내리고
전이랑 막걸리가 어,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거예요. 음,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진짜?
One eternity later.
두 번째 음식도 한국 음식이잖아요. 그럼 세 번째 음식은 아마 인도네시아 음식을 먹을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 더블에치 관심과 사랑 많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